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한 주의 마지막 장이 열리는 날입니다. 좋은 결과가 함께하기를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덕성의 상한가와 코로나 재확산 영향 등으로 진단키트 관련주인 SD바이오센서와 휴마시스 등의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시장은 상승한 종목보다는 하락한 종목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체감적으로는 더욱더 하락의 느낌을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8월 5일 토요일 밤 9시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종목 발굴과 차트 분석, 관심 종목 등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의 또 하나의 아이디어, 바로 임원이 매수하는 종목을 주목해 보면 어떨까? 그것도 최근에 대표이사들이 매수한 종목들, 매수한 가격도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금감원의 전자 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임원 중에 누가 얼마에 또 몇 주를 매수했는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대표이사가 매수한 가격과 지금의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면 매매 한번 고려해보면 어떨까? 아마도 가장 큰 호재는 대표이사가 주식을 매수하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 회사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있는 넘버원, 바로 저는 대표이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보니까 대표이사나 임원이 매수한 종목 중에 테라사이언스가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고, 과거 감성코퍼레이션의 대표이사는 2,000원대 초반에 매수했는데 벌써 더블 4,000원대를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임원 중 대표이사가 매수한 종목들 중 1,000원대 저가주 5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만 오늘의 종목들 중에는 실적이 좋은 종목도 있고 적자를 기록하는 종목도 있었습니다. 각자 필터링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인스코비입니다. 뭐라고요? 인스코비. 자, 인스코비는 대표이사가 10만 주를 1240원에 매수했습니다. 상반기 영업이익이 38억 원 달성, turnaround 되어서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1억 1천만 주짜리 대주주지분은 10%, 동사는 알뜰폰, 스마트 그리드, 시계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고요. 바이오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동사의 자회사인 프리텔레콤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동통신 3사의 모든 이동통신망을 제공하는 알뜰폰 사업자이기도 합니다. 실적은 turnaround, 재무상태 양호, 인스코비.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스맥입니다. 뭐라고요? 에스맥.
자, S맥은 대표이사가 3만 주를 1,010원에 매수했고요. 상무가 또 1만 주를 1,049원에 매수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의 소소한 매수에도 좋습니다. 6,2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27.6%, 오성 첨단 소재가 대주주입니다. 동사는 자동차 전기류, 전자기기, 대전방지 제품군, 플라스틱 필름 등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휴대폰용 모듈을 개발 생산해서 국내외 업체에 판매를 하고 있고 자동차용 조명 부품 제조 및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SL, 동우하인캠, LG 디스플레이, 서브원, 삼성 SDI가 있습니다. 1분기 매출액은 증가했지만 적자, 재무상태는 양호합니다. S맥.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우리 ENL입니다. 뭐라고요? 우리 ENL. 우리 ENL은 대표이사가 5만 1000주를 약 960원에 매수했습니다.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도 좋습니다. 5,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4.4%, 우리바이오, LG 디스플레이가 대주주입니다. 동사는 차세대 광원인 LED 패키지 및 모듈 사업을 주력으로 2008년 설립된 광원 전문회사입니다. LED 광원 분야에 있어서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자동차용 내비게이션, 전장용 LED, 광고용 사이네이지, TV, 노트북, 모바일 등 여러 분야의 디스플레이 광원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LG 디스플레이로의 영업을 확대 중이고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하루틴을 출시하였고 현재 시장 내에서 존재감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ENL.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영우 DSP입니다. 뭐라고요? 영우 DSP. 영우 DSP는 대표이사가 5만 주를 약 1,030원에 매수했습니다. 4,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1.3%, 동사는 OLED 및 반도체 장비의 연구, 개발, 영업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LCD, OLED 검사 장비를 자체 기술로 설계, 제작, 조립, 검사, 테스트하는 턴키 방식의 일괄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력 장비는 셀과 모듈을 검사하는 AVI, ACA, MVI, AOT는 셀과 모듈의 불량 픽셀을 검사하는 패널 제조 공정의 필수 장비입니다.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2차 전지 검사 장비 개발, 서비스 로봇 투자, 스마트 헬스케어를 위한 기술 개발과 MOU 등을 통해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우 DSP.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포인트 엔지니어링입니다. 뭐라고요? 포인트 엔지니어링. 포인트 엔지니어링 대표이사가 14만 8,990주를 약 1,880원에 매수했습니다. 5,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0.6%, 동사는 도장 및 기타 피막 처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차별화된 양극산화 기술을 개발 및 부품에 적용함으로써 세계 최대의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제조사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매출 구조가 디스플레이 업황과 특정 고객사의 종속됨을 탈피하고자 핀 파운드리의 사업부를 출범하고 새로운 매출 파이프라인을 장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적자, 재무상태는 양호합니다. 포인트 엔지니어링. 여러분, 오늘 대표이사가 매수했다 주식 top 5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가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체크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임원과 대주주들의 보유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대표이사들이 매수한 종목들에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회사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 한 사람을 뽑으라면 아마도 대표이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들이 주식을 의미 있는 양을 매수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주목해 보자. 여러분들도 스스로 금감원의 전자공시스템, 즉 다트를 통해서 임원들이 꾸준히 매수하는 종목 한번 잘 발굴해서 주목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